재영이 1회하고 똑같아.
네.
마지막에 집중.
네. 0대0, 0대0, 재영아, 0대0.
자, 이제 2회 초가 됐습니다. 대학야구 올스타의 공격 4번 타자 김청용 선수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이 선수 기억나시죠?
그렇죠. 예.
이 선수는 메이저 선수의 공을 쳤어요.
맞아요.
대단한 선수예요. 2안타를 치고 강판시켰어요.
몬스터즈 상대로 해서 무려 3할 8푼 5리의 타율을 기록한 선수예요. 김청용 지난 시즌에.
와, 제가 8년 만에 던졌는데 와, 저를 두들겨 팼어요.
예.
와, 그 대단한 선수입니다. 예.
타석에 들어와 있습니다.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와, 무슨 마구마구 마구마구. 뭐, 제 넣는 족족 다 들어가네.
아, 근데 오늘 이 pinpoint 제구가 굉장히 좀 날카롭게 이 신재영이 아주 잘 되네요.
그렇습니다.
몸쪽이죠, 몸쪽.
먹힌 타구가 나옵니다. 먹힌 타구가 나옵니다. 3루 잡았습니다. 3루 정성훈 1루로 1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이고, 방망이가 안 돈다, 안 돌아. 긴장 안 했어?
네, 해놨습니다.
한 것 같은데. 야, 방망이가 안 돌아, 이렇게. 공이 좋아서 안 돌아. 긴장돼서 안 돌아.
와, 재영 선배님 또 죽인다.
오, 코봉 힘 좀 쓰는데.
반갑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김보성 선수와의 승부입니다.
주장이죠, 주장.
아, 맞아요.
반갑습니다. 간다. 자주 본다, 이거.
네.
보성이, 보성이!
우리랑 할 때 계속 잘 쳤던 애 아니야?
맞아.
가자, 가자, 몬스터 킬러.
가자, 보성이야! 가자! 의리 없어, 보성이 의리 없어.
가자, 보성, 녹차.
아, 타격했습니다.
앞에.
타격했습니다. 센터 쪽 삐어져가면서 안타가 됩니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늘 경기 대학야구 올스타의 첫 번째 안타입니다.
슬라이더가 잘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김보성은 아는 거죠.
아,
슬라이더를 바깥쪽으로 많이 던진다는 걸.
네.
오케이.
원아웃 주자 1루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김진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겠습니다. 고영호 선수의 말로는 중장거리 타자다, 이런 평가를 냈습니다.
영우가요?
네, 고영호 선수가요. <laughs>
연세야, 얘가?
네?
연세야, 지금?
네, 연세대.
적극적이야, 적극적이야.
가자 독수리.
가자, 연대.
독수리 가자, 독수리.
이어가, 이어가. 이어줘, 이어줘.
초구 바깥쪽 배트 끝에 걸립니다.
아, 좋다, 좋다. 잘 돌린다, 잘 돌린다.
굉장히 공격적으로 스윙하네요. 그죠?
그러게요. 네. 몸쪽에 스트라이크. 현재 투 스트라이크 신재영 선수의 유리한 볼 카운트입니다.
지금 여기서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본인의 완벽한 이 투구를 던져 넣어야 됩니다.
헛스윙 삼진아웃. 이렇게 삼진을 석자는 투수 신재영 삼진 3개째를 잡아냅니다.
변하고, 변하고.
아무리 분석을 많이 했다 그래도 이 회전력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좀 보고 싶네요.
아, 오늘 정말 혼신의 투구를 하고 있는 투수 신재영.